벌써 사십일 년이나 지났지만 유가족들의 시계는 아직도 팔십 년 오월에 멈춰 있습니다. 어제 오일팔 기념식에서 그들은 여전히 눈물을 흘렸습니다. 이다현 기자입니다.
어김없이 자식의 무덤 앞에 선 어머니, 사십일 년 전 허망하게 잃은 아들의 이름을 몇 번이고 목놓아 부릅니다.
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고 이 세상에 못한 일 하늘나라에서 마음껏 할 수 있도록.
청각장애인이었던 아들 고 김경철 씨는 천구백팔십 년 당시 계엄군이 휘두른 진압봉에 맞아 숨지며 오일팔 최초 희생자로 기록됐습니다.
그 고통을 이겨내고 산 일 생각하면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 잊으려고 노력은 하지만은 오월 달 다치면 솔직히 마음이 아프고 잠을 못 이룹니다.
민주화운동에 동참했다가 고문을 당한 후유증에 결국 숨지고만 남편이자 아버지에겐 유족들이 절을 올리며 그리움과 존경의 마음을 전했습니다.
이제 왼쪽을 못 쓰셨어요. 반신불수가 그, 그 고문 후유증으로.
고생만 하시다가 이렇게 가셔서.
기념식이 끝난 뒤 오일팔 민주묘지에는 참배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 올해 추모는 비교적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. 추모객들은 한 목소리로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 시민들은 민주화 과정에서 겪은 역사적 아픔을 기억하고 두 번 다시 같은 일이 되풀이되어선 안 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
사십일 년 전에 그 영령들이 참 이런 숭고한 그 희생을 했기 때문에 이런 후손들에게 이런 교훈을 남겨주는 장소이지 않겠는가 싶어가지고 참 감명이 깊습니다.
기념식에 앞서 공법단체 설립을 두고 오일팔 구속부상자회와 대립하고 있는 일부 임의단체 회원들이 문흥식 회장의 사퇴를 요구하며 실랑이를 벌이기도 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다현입니다.